유튜브 Car Scope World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럭셔리와 세련미, 그리고 파워의 정점을 보여주는 이천이십육 마이바흐 GLS 육백을 소개합니다. 메르세데스 마이바흐의 이 걸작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궁극적인 편안함과 지위를 새롭게 정의하는 경험 그 자체입니다. 첫눈에 보이는 순간부터 GLS 육백은 위엄 있는 자세와 완벽한 디테일로 모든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수직 크롬 슬랫으로 장식된 시그니처 마이바흐 그릴은 이 에스유브이의 당당한 존재감을 보여주며 jewel처럼 빛나는 디지털 라이트 엘이디 헤드램프는 시동을 걸기도 전에 특별함을 드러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더욱 날렵해진 라인, 넓어진 크롬 메시 흡기구, 새롭게 디자인된 알로이 휠로 세련미를 더하며 어디를 가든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옆으로 이동하면 긴 휠베이스가 한눈에 들어와 마이바흐 지엘에스의 우아하면서도 당당한 실루엣을 보여줍니다. 투톤 페인트 옵션은 절제된 고급스러움부터 대담한 존재감까지 선택할 수 있게 합니다. 크롬 윈도우 라인, 섬세한 마이바흐 엠블럼, soft close door까지 모든 디테일은 정교하게 다듬어졌습니다. 후면부에서는 크롬 장식이 더해진 tailgate, 슬림한 엘이디 taillight, 그리고 정제된 범퍼 디자인과 통합된 배기구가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전동식 tailgate, 넉넉한 적재 공간, 자동 전개되는 tow hitch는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갖추고 있어 이 에스유브이가 단순한 외관만이 아닌 라이프 스타일까지 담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이천이십육 마이바흐 GLS 육백은 또 다른 차원의 럭셔리를 제공합니다. 이곳은 단순히 탑승자를 태우는 공간이 아니라 오감을 만족시키는 오성급 라운지와도 같은 경험을 선사합니다. 최고급 나파 가죽은 거의 모든 표면을 감싸고 있으며 open pore wood trim과 알루미늄 디테일이 어우러져 예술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수십 가지 색상을 지원하는 ambient light는 여정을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일 등석 수준의 뒷좌석은 마이바흐의 진정한 가치를 느낄 수 있는 공간입니다. 독립 reclining 시트에는 마사지, 통풍, 열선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이동 중에도 스파 같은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전용 뒷좌석 엔터테인먼트 시스템, 접이식 테이블, 샴페인 플루트 홀더, 심지어 냉장고 옵션까지 준비되어 있어 승객이 이동 중에도 최고의 서비스를 누릴 수 있습니다. 전동 조절이 가능한 파노라마 선루프는 빛을 가득 들이며 공간감을 한층 확장시킵니다. 보닛 아래에는 이천이십육 GLS 육백의 강력한 심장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사 점 영 리터 twin turbo 브이에잇 엔진은 EQ Boost mild hybrid 기술과 결합해 약 오백오십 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며 거대한 차체임에도 놀라운 민첩함과 매끄러운 가속을 보여줍니다. 구 단 자동 변속기는 부드럽게 기어를 전환하고 첨단 사 엠에이티아이씨 전륜구동 시스템은 다양한 도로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마이바흐 전용으로 조율된 에어 서스펜션은 마치 도로 위를 떠다니는 듯한 안락한 승차감을 선사합니다.
주행 중에도 안전과 첨단 기술은 완벽히 지원됩니다. 최신 엠비유엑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직관적인 조작과 자연스러운 음성 명령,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그리고 완벽한 연결성을 제공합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능동 스티어링, 삼백육십 도 카메라 같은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 덕분에 대형 에스유브이임에도 조작은 놀라울 만큼 쉽고 안전합니다. 이천이십육 마이바흐 GLS 육백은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니라 명성과 성공을 상징하는 아이콘이며 도로 위의 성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운전석에 앉든 뒷좌석에 앉든 이 차는 성능과 우아함, 기술과 럭셔리가 완벽히 조화를 이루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그것은 곧 자동차의 완벽한 정의이며 완벽을 요구하는 사람들을 위해 만들어진 궁극의 걸작입니다. 유튜브 Car Scope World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완전히 새로워진 이천이십육 현대 아이오닉 육을 소개합니다. 이 모델은 전기차의 새로운 기준을 세우며 현대적인 디자인과 성능을 새롭게 정의하는 차량입니다. 첫눈에 보이는 아이오닉 육는 마치 미래 콘셉트카 같은 매끄럽고 쿠페 스타일의 실루엣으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공기역학적인 디자인은 단순히 아름다움만이 아니라 도로 위에서 더욱 부드럽게 달리고 공기 저항을 줄이며 효율을 극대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낮고 넓은 차체 비율과 부드러운 곡선은 지금까지의 어떤 차와도 다른 독창적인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가까이 다가가면 픽셀 스타일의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테일 램프가 만들어내는 독특한 빛의 시그니처가 눈에 들어옵니다. 이는 현대가 전기차 라인업에서 꾸준히 발전시켜온 디자인 언어를 보여주며 단순한 기술을 넘어 예술적인 감각까지 담아냈습니다. 매끈하게 숨겨진 도어 핸들과 스포티한 휠 디자인은 미래적인 분위기를 더욱 강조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이천이십육 아이오닉 육는 마치 미래형 라운지에 들어온 듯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대시보드를 가로지르는 듀얼 통합 스크린은 내비게이션, 엔터테인먼트, 주행 정보를 선명하고 직관적으로 보여줍니다. 또한 친환경 소재를 곳곳에 사용해 편안함과 지속 가능성을 동시에 추구했습니다. 넉넉한 legroom과 미니멀한 디자인은 개방감을 주며 ambient light는 운전자의 취향에 맞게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외관만큼 성능도 뛰어납니다. 현대의 최신 전기차 플랫폼으로 제작된 아이오닉 육는 긴 주행거리, 빠른 가속, 그리고 조용하고 부드러운 주행 질감을 제공합니다. 팔백 볼트 초급속 충전 기술을 통해 단 몇 분 만에 주행 가능한 거리를 확보할 수 있어 일상 주행은 물론 장거리 여행에도 매우 실용적입니다. 첨단 안전 및 주행 보조 시스템 또한 탑재되어 있어 운전자에게 안정감과 자신감을 선사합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아이오닉 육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미래 이동성에 대한 선언과도 같습니다. 대담한 디자인, 첨단 기술, 효율적인 성능을 하나로 결합해 전기차 시대의 흥분을 그대로 담아낸 모델입니다. 미래의 자동차가 궁금하다면 이미 그 미래는 도착했으며 아이오닉 육가 그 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